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. 예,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실제 자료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존에 작성했던 app 점 에이치티엠엘을 어, 이제 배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대로 놔두고 복사를 해서 새 파일로 하나 붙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예, 지 점 에이치티엠엘로 저장을 시키도록 하죠. 예, 이 부분에서 오늘 수정해 볼 부분은요, 삭제 부분을 수정으로 바꿔볼 겁니다. 삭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전 시간에 이제 이렇게 돼 있었죠. 예, 지우는 부분을 제가 수정으로 바꾸고요. 그리고 그 파일도 del이 아니라 edit 점 에이치티엠엘로 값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어, 아, G죠? 네. 네, 이렇게 됐고요. 그럼 이제 우측에 수정이라고 나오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정렬이 저희 제가 그 이름으로 정렬시켰는데 그냥 넘버 형태로 가장 마지막에 쓴 걸 전체적 그 기준으로 전체 다 출력되게끔 프로그램을 약간 수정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어, 이 부분에서 이제 수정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걸 클릭을 하면 그 내용을 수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 아래쪽을 잘 봐보세요. 제가 이 수정을 누르게 되면 edit 점 에이치티엠엘로 넘버 값을 이십육을 전달을 합니다. 예, 빈 문서를 하나 준비를 해서 현재 파일을 에프티피로 저장하겠습니다. 파일명은 예, 당연히 edit 점 에이치티엠엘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화면상에 그 사용자가 선택한 번호에 해당하는 값을 출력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mysql connect 예, 그 localhost로 예, 아이디는 php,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. 그 다음에 mysql select 디비에서 피에이치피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하시고 가장 마지막에 네, close로 닫아주시는 겁니다. 네. 그러면 값을 가져오는 query를 만들어 볼까요? sql문을 만들 텐데 값을 가져올 땐 select입니다. 어디서? 그러니까 모든 필드를 다 가져오는데 어디서? 메모라는 테이블에서 갖고 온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음, 어떤 자료가 나올지 몰라요. 한번 해볼까요? 예, 실제 전달을 하고요. query로 예, 예, 이걸 데이터에다가 그 제가 fetch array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화면상에 한번 출력해 볼게요. 예, 뭘 출력을 해보냐면요. 어, 데이터에 일단 name하고 데이터의 음, 메모 형태 두 가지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그 여기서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, 지지지가 나와야 되는데, 아, 예, 요분 이 권세훈님 누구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께서 작성하신 글이 나왔어요. 예, 제가 필요한 건 이 이십육 번에 해당하는 글입니다. 그러면 넘버 값을 제가 여기서 이십육 번으로 엔오 값을 이십육으로 각각 다 자기 번호로 넘어가게 돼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delete에서와 마찬가지로 where절을 이용해서 조건을 써주는 겁니다. 넘버가 넘버하고 동일한 거. 이렇게 하시면 예, 몇 번만 갖고 오는지 한번 봐보죠. 이걸 클릭하시면 지지지아이아이아이가 출력이 됩니다. 얘를 클릭을 하면 이십오 번 줄이 출력이 된다는 거죠. 예, 이렇게 이제 가져왔어요. 예, 가져왔죠. 그러면 화면상에 폼 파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폼을 하나 간단하게 만드는데 지금 수정해야 될 게 이름하고 이메일하고 메모입니다. 그러면 input type은 text, name은 name, 예. 그 다음에 사이즈는 제가 한 이십 정도 주고요. 여기서 값을 여기다가 방금 그 가져온 데이터에 name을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edit를 누르면 박스가 만들어지고 그 선택한 이름이 나오게 되고요. 이걸 그대로 아래쪽으로 하나를 복사를 해서 이름하고 이메일, 이메일은 한 오십 글자 정도 해서 데이터에 이메일을 출력을 해주죠. 그러면 입력했던 이메일이 예, 새로 고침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오십 글자는 좀 많, 많나요? 예, 삼십 자 정도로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메모. 예, 메모에서 사이즈는 오십 정도 해주고 메모를 출력하게 하겠습니다. 예, 이래가지고 새로 고침해보면 방금 선택한 것에 이름, 이메일, 메모가 출력이 됩니다. 제가 다른 걸 클릭을 해보면 권세훈님, 예, 이름, 이메일, 메모 이렇게 값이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어떤 걸 입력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 값이 수정이 돼야 되는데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아래쪽에 예, 그 put type은 submit, 그 다음에 값으로 수정하기라고 입력을 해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글씨가 나오게 되죠. 그럼 이 값을 입력한 다음에 수정하기를 누르면 수정이 될까요? 안 되죠. 왜? 그 수정에 대한 어떤 프로그램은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단지 지금 이 프로그램은 그 여러분들이 클릭한 값을 화면상으로 갖고 와서 폼 필드에다가 값을 대입시켜서 넣어주는 거지 수정에 관한 부분은 돼 있지 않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액션을 edit post라는 파일로 주고요. method는 post로 주겠습니다. 이래야지 긴 문자열도 처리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뭐하고 뭐하고 무슨 값이 가게 되죠? 예, 이름하고 이메일하고 메모 값이 가게 됩니다. 그런데 제가 몇 번을 수정하려는지 어떻게 할까요? 이 넘버 값, 즉 이 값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럴 때 input 태그 중에서 hidden 타입을 사용을 합니다. name을 number, value를 방금 그 넘어온 넘버 값으로 넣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소스 보기를 해보면요. 예, 소스 보기를 하면 이렇게 이십육 번, 넘버가 이십육 번, name은 이 값, 이메일은 이 값, 메모는 이 값이 edit post 점 에이치티엠엘로 전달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실제 edit, edit post 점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예, edit post 점 에이치티엠엘을 만드는데 일단 그 어, 전부 항상 똑같은 거 접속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접속을 종료했습니다. 이걸 파일에서 에프티피로 저장, 제가 edit post 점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edit 문장은요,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 음, edit는 edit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. 예, update라고 합니다. update. 그 다음에 테이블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메모가 되겠죠. 메모, 그 다음에 set 해서 필드는 값 형태로 지정을 하게 되고요. 이 다음에 여러 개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where절을 이용해서 조건, 이제 조건을 줌으로 해서 그 조건만 수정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네이, update 메모 set name은 예, 제가 서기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름, 이름 전체가 다 수정이 돼 버리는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예, update 메모 set name은 어, 서기, 그다음에 mysql query query, connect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 수정을 했으면 마지막에 그 이제 실제 파일을 어, location 점 href를 g 점 에이치티엠엘로 옮겨줘서 목록으로 갈 수 있게 해줘야 되죠. 그러면 어쨌든 아무거나 입력하면 이름이 전부 네, 이런 또 반응이 또 늦네요. 여보시오. 예. 이, 네, 이게 반응이 후딱 와야 되는데, 음. 예, 어쨌든 그 update는 update 명령 다음에 테이블을 쓰고요. 그 다음에 그 set이라 그래서 필드명을 보통 쓰게 되는데 조건을 안 주게 되면 모든 거 모든 조건이 다 돼버렸어요. 어떻게 되죠? 이름이 다 서기로 바뀌어 버렸죠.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조건을 주게 돼요. where절을 이용을 해서 그 조건을 주게 되는데 방금 넘버로 예, 그 왜요? 넘버가 넘버하고 동일한 거. 이 edit에서 제가 넘버 값을 넘긴 이유가 그겁니다. 넘버하고 동일한 걸 수정을 하는데 이름을 name으로 바꿀 거예요. 그 다음에 메모 그 이메일을 이메일 그 값으로 바꿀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메모를 메모로 바꿀 겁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거, 이렇게 set 부분의 필드에서 각각 값을 주실 때 맨 마지막 있죠? 이 마지막엔 컴마를 안 써주시는 거예요. where절하고 이 사이에는. 그리고 이런 부분은 필드를 이제 원래는 이 query문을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해주시면 다음에 훨씬 파악하기가 쉬워져요. 이렇게 굳이 한 줄로 다 작성하지 마시고 여러 줄로 만들어 주셔도 똑같이 작동하거든요. 예, 이대로 저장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서기라고 되어 있는 걸 A, 그 다음에 B, 제가 C로 각각 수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A, B, C로 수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다음에 뭐 어떤 다른 내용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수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